요즘은 안 달고 다녀요.
하나씩 들고 있어요, 가끔씩. 총으로 들, 총을 들고 있기도 한데 그보다 몽둥이를 들고 있는 경찰 보는 게 더 흔하죠.
네.
경찰이 도, 몽둥이를 들어야 되는데, 오, 도리어, 도둑이, 예? 도적이, 적, 도적이 도리어 반대로 하장, 몽둥이를 하, 들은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것.
그렇죠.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는 뜻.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잘한 사람을 나무라는 경우. 우리 한글 속담에 방귀 낀 놈이 성낸다.
성낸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아니요.
이, 같은 얘기입니다. 적반하장.
적반하장.
방귀 낀 놈이 아 미안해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도리어 성내는 거예요. 화를 내는 거예요.
네.
이게 적반하장입니다.
네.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큰소리 치는 거. 잘못한 사람이 I'm sorry, 미안해요 라고 사과해야 마땅한데 도리어 더 화내는 거. 큰소리 치는 거를 적반하장 이라고 합니다.
적반하장.
자, 반필 면지의 면자 중요한 단어 면자, 낯, 면.
낫면.
우리 얼굴 낯, 얼굴 낯을 얘기하는 거예요. 낯, 어?
낫.
낯, 얼굴, 밀가루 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낯, 얼굴, 면이 표정 또는 얼굴빛 이런 뜻이 있습니다. 면, 면자 들어간 단어 몇 개 봅니다. 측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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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정면, 무슨 방면, 뭐 이런.
청면, 측면. 정면.
측면은 물체 이렇게 정육면체가 있어요. 그럼 앞에서 보이는 게 정면, 뒷면, 그 다음 윗면, 뭐 아랫면, 그 다음에 이제 육면체니까 여섯 개 면이 있잖아요.
네. 뒷면. 윗면. 아랫면.
육면체, 육면체 배웠죠, 수학에서?
네. 네.
예, 정육면체, 육면체에 여섯 개 면이 있는데 그 중에 측면은 좌우, 우측면, 좌측면, 좌우 측면, 측면은 두 개가 있겠죠.
좌우 측면,
그런 뜻입니다. 측면, 물체의 상하, 전후 이외 나머지 좌우의 면, 좌측면 또는 우측면 합쳐서 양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좌측면, 우측면,
양측 두 개.
양측.
이해됩니까?
네, 됩니다.
그, 그런 그런 면, 측면, 척. 어, 정면도 아니고 어, 상하도 아닌 그러한 옆면, 측면. 그 다음 아, 지자 보게, 지자, 지자, 지자 있죠. 어, 반필 면지 할 때 지자, 지자 이게 갈지예요.
반필면지.
갈지, 가다 뜻이에요.
갈지.
가다 또는 영향을 끼치다 또는 쓰다, 사용하다 또는 이르다 어떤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르다. 또는 어조사 또 있으면 어조사, 지자가 뭐뭐 가, 이 이런 뜻도 있고요. 뭐뭐의, 뭐뭐의로 많이 쓰입니다. 뭐뭐에, 뭐뭐에 있어서도 쓰이고 와, 과, 이에, 이곳에. 갈지자가 아주 아주 흔하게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네.
용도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모든 뜻을 다 알기 힘든데 대표적으로 쓰이는 것들 알면 됩니다. 지자 가장 유명한 그 논어에 나오는 말인데 아, 처음에 나오죠. 논어의 첫 장에 학이시섭지
하기시습지
불역열호와.
불역열호화.
학이시섭지
하기시습지
뜻은 학 배울 학 배우고 이 그리고 시습 습은 연습하는 거예요. 습은 연습.
연습.
우리가 학교에서 학 배우고 집에 와서 연습하죠.
네.
연습장에 쓰면서 연습, 예, 복습하는 거, 복습하고 예습하고 익히는 거예요.
네.
익힐 습. 시는 때때로, 늘, 항상, always, 늘, 늘 배우고 늘 익히면 뜻이에요.
늘.
지 학, 학이시섭지 불역열호와.
아는 없는데요.
어? 학이시섭지 아, 불역열호.
하기시습지 불역열호.
아, 맞습니다. 안은 없습니다. 정확합니다. 안은 보통 한글입니다. 감탄 하나의 의미로 넣기도 합니다. 열자가 기쁠 열이에요. 기쁠 열.
기쁠열.
기쁘지 아니한가? 불역열호와.
불역열호화.
배우고 늘 늘상 익히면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 뜻입니다.
네.
기쁘죠? 배우고 익히면 기쁘죠?
그쵸?
네, 우리가 지금 그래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동영상을 찍고 학이시섭지 불역열호.
하기시습지 불역열호.
맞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그 다음 지자 들어간 말 세, 아, 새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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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예요. 말마.
말마.
말은 말인데 뭐 옹, 새옹. 새는 변방, 그 다음에 옹은 늙은이, 변방 노인의 말이에요. 새옹의 말,
새옹의 말.
어, 새옹의 말 이런 뜻인데 변방 늙은이의 말, 변방에 사는 노인의 말이라는 뜻이에요. 세상 만사 변화가 많아서 어느 것이 화가 되고 어느 것이 복이 될지 예측하기 어렵다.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되고 이 변화가 막심하다. 이런 뜻의 어떤 사자성어 새옹지마 그런 뜻입니다.
새옹지마.
흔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나쁜 게 일어났어요. 근데 그걸 잘 극복하면 나한테 힘이 되죠.
네. 네.
도리어 그게 화, 복이 되는 거예요. 또 복이 됐어요. 어떤 뭐 지나가다 돈을 주었어요. 그럼 복이죠.
네. 네.
근데 그걸 막 흥청만 쓰다가 도리어 뭐 그 주인한테 이제 들켜서 혼난 거예요. 도리어 화가 되죠. 화와 복이 바뀔 수 있다 하는 의미가 새옹지마.
새옹지마.
네, 좋습니다. 말이, 말이 비싼 동물이에요. 말을 키우는 어떤 노인이 있는데 말이 도망을 갔다 예, 얘기해 봐요. 생각해 봐요. 말이 도망갔어요.
네.
그 우리 집안에 어, 가장 귀한 자산인 말이 어느 날 봤더니 마구간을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나쁜 거죠. 집안의 재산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말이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슬퍼하고 슬퍼하고 말을 동네방네 찾아보고 옆 동네, 옆산, 뒷산 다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네.
슬프죠. 그런데 한 며칠, 며칠 지났어요.
네.
한 한 달쯤 지났는데 말이 되돌아온 거예요.
어.
근데 혼자 왔어요? 아니면 누구 짝을 데리고 왔어요?
짝을 데려왔어.
짝을 데리고 온 거예요. 말이 도망가서 애인을 사귄 거예요.
네.
여자친구를 사귄 거. 그 여자친구까지 데리고 같이 온 거예요. 집으로, 고향으로.
네.
그럼 도리어 말이 나간 건 화인데 두 마리가 동시에 들어와서 일이 이가 되었으니까 더블로 되었으니까 이게 복이 된 거죠.
네. 그쵸.
<laughs> 그런 예가 될 수 있겠죠. 새옹지마.
네.
네. 또는 이제 그 로또에 당첨이 되었어요. 그래서 십억을 벌었어요. 로또에 당첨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아야, 좋은 거죠.
좋은 거죠. 로또 당첨돼서 재수 좋게 십억을 벌었으니까. 근데 십억을 벌어서 좋은 건데 그것, 그 돈을 서로 차지하려고 엄마 아빠가 막 싸우고 이혼했어요. 아, 아이들끼리도 서로 그 돈을 내가 갖겠다고 해서 원수가 되어서 다시는 가족끼리 만나지도 않고 서로 원수가 되어서 헤어졌어요.
네. 네.
그 돈 때문에. 그럼 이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그렇죠. 로또 당첨되어서 공짜 돈을 번 거는 복인데 그게 도리어 화가 되었죠.
저.
그런 뜻이 새옹지마입니다.
네.
복도 화로 바뀔 수 있고 화도 복으로 바뀔 수 있다. 즉 복을 만드는 거는 스스로 우리가 하기에 달려있다는 얘기죠.
네.
좋습니다. 관포지교.
관포지교.
관포지교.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뭐 관중이라는 사람, 포숙이라는 사람, 둘 사이가 우정이 아주 좋아서 관포지교, 관중과 포숙 사이에 어떤 교, 친구, 교제, 친한 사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복습합시다. 오늘 요번에 이 페이지의 주요한 단어들. <laughs> 첫 번째, 반복.
반복.
반복하다 알죠?
네.
뭐 공부 한번 하고 또 반복해서 해야죠. 운동도 마찬가지, 계속 반복해서 운동해야 실력이 늘죠?
네.
반복. 그 다음 배반. 이거 안 좋은 거네요. 배반.
배반.
배반하는 거, 배신하는 거, 배반하는 거 안 좋은 거죠. 그 다음 반대.
그쵸. 반대.
뭐 나는 반댈세. 어. 뭐 친구가 어, 엄마 돈 가지고 우리 먹으러 가자라고 했을 때 안 돼. 나는 반대야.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반대해야죠. 적반하장.
적반하장.
반자 들어간 말 많이 했습니다. 적반하장. 누가 몽둥이를 들었어요? 경찰이 들었어요? 도둑놈이 들었어요?
도둑놈.
도둑놈, 적. 저기 도적이에요. 도적.
도적.
도적이 도리어 장, 몽둥이를 든 거. 즉 방구 낀 놈이 성내는 거예요. 실수하고 잘못한 놈이 사과해야 마땅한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큰 소리 치고 막 뭐라고 하는 거. 적반하장.
적반하장.
예, 이런 적반하장 같은 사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되죠.
청면.
청면.
면자는 얼굴면, 낯면이에요. 낯 얼굴, 청면, 정면, 뭐 옆면, 앞면, 뒷면, 후면, 정면 여러 면이 있습니다.
네.
뭐 세면대 기억하시죠? 세면대, 세면, 음, 면. 안면 있는 사람은 음, 보통 아는 사람, 안면이 없는 사람은 처음 만난 사람, 안면.
음.
그런 뜻입니다. 하기시섭지 불역열호.
하기시습지 불력여로.
우리 노는 공자님 말씀, 하기시섭지 불역열호와 배우고 늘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이런 뜻입니다.
네.
공자님 말씀 멋지죠?
네.
네. 세옹지마 관포지교.
세옹지마. 관포지교.
세옹, 세옹의 말, 관포, 관포의 교제. 세옹, 변방 늙은이, 변방 노인의 말. 복이 화가 되고 화도 복이 될 수 있다. 관포지교,
관포지교.
관중과 포숙, 아주 사이가 좋은 친구 사이를 이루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 신물 원유.
신물원유.
예, 신물 원유 봅니다. 신자는 삼갈신, 삼가하다는 얘기예요.
삼갈신.
삼가다, 삼가다, 건신하다, 삼가다, 건신하다. 신자 들어간 말, 요 삼갈신자 중요한 말입니다. 삼가다, 조심하다 이런 뜻이에요. 말이나 행동을 조심하는 거, 삼가다. 그 다음 건신하다, 뜻, 건신. 신중, 건신, 신도, 신종추원, 신종여시.
신중. 근신. 신도. 신종추원. 신종여시.
신자 들어간 중요한 단어 사자성어들.
신중하다.
신중하다.
써, 이건 들어보죠. 많이 쓰죠.
많이.
신중한 사람. 예. 그렇죠? 예. 남의 집 갔을 때는 좀 신중해야죠. 남의 물건을 빌렸을 때는 신중해야겠죠. 조심해야겠죠.
저,
네. 뜨거운 불 다룰 때는 신중해야겠죠.
네.
네. 날카로운 못, 칼 같은 거 다룰 때는 특히나 신중해야겠죠.
그쵸.
예, 조심. 예. 건신.
근신.
이 표현은 초등학생한테는 좀 어려운데 잘 모르겠죠.
알아요.
알아요?
네.
건신. 어, 똑똑한데? 언행을 삼가고 조심한다. 건신. 또는 잘못을 했어요. 아, 건신 삼 일. 어, 집에서 밖에 나가서 친구 놀지 말고 집에서 삼 일 동안 건신해라. 반성하고 들어앉아. 집에 들어앉아 행동을 삼가는 거. 건신.
근신.
어, 행동을 조심하는 거. 건신. 말과 행동을 삼가고 조심함. 건신.
근신.
신독.
신도.
독이 둘이 있는 거예요? 홀로 있는 거예요? 독이. 독. 독죠.
홀로.
홀로 있는 거. 홀로 있을 때도 도리에 어그러짐이 없도록 삼간다. 신독이에요. 신독.
신도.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신독. 누구 선생님하고 있을 때는 학생들이 자기 행동을 조심해요, 안 해요?
해요.
해요. 근데 혼자 있을 때, 뭐 친구들끼리 우리끼리 편하게 있을 때는 대충 행동 많이들 하죠.
하죠.
그런데 홀로 있을 때조차도 자기의 말과 행동을 아주 예의에 맞게, 원칙에 맞게 삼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야말로 대단한, 대단히 수양이 깊은 사람입니다.
네.
신독. 이해되죠?
돼요.
음, 남들이 볼 때는 누구라도 다 잘하죠. 근데 혼자 있을 때조차도 제대로 하는 사람은 진짜 멋진 사람이죠.
네.
네. 신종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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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슬픔을 다하고 또 조상님들의 제사에는 공경을 다한다 뜻입니다. 신종추원.
신종추원.
종자가 마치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을 마치는 거가 어, 돌아가신 거잖아요.
네.
예, 원자는 그 뿌리예요. 뿌리. 건원 이란 말 쓰나요? 건원.
네.
수원, 물, 강이 있죠. 강이 있으면 첫 스타트, 출발 지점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수원, 어, 물에 어떤 모든 것들은 뿌리가 있어요.
수원.
아들은 뿌리가 누군가요? 아버지가 계시, 아버지 엄마가 계시기에 아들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네.
또 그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기에 아들이 존재하는 거죠.
네.
그 위에 정조, 그 위에 고조, 이 조상 대대 올라가면 뿌리가 있겠죠. 원, 네, 그런 원, 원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먼 조상들까지 추모하는 거예요. 제사 지내는 게 그런 뜻입니다.
네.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상사, 상을 당했을 때 슬픔을 다 하고 예를 다하고, 그다음 원, 먼 조상들 제사도 아주 공경을 다한다 이런 뜻이에요. 신종추원. 신종여시,
신종여시,
신종여시.
신종여시.
시는 시작이에요. 시작.
시작.
종은 마치는 거예요. 처음과 끝. 일의 마지막도 처음과 같이 신중하다. 보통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다들 열심히 하죠.
네.
근데 마지막 끝까지 열심히 하나요? 끝에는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나요?
흐지부지하죠.
그렇죠. 그래서 끝도 마지막도 처음과 같이 신중해야 된다. 신종여시.
신종여시,
어렵죠. 근데 아주 중요한 말. 신종여시.
신종여시.
원자 봅니다. 원자. 원자 여러 번 나왔는데 벌써. 멀원.
멀원,
먼. 멀리 있는 거예요. 멀. 멀다. 또는 심오하다. 심오하다. 깊다. 학문이 깊다. 어, 많다. 세월이 오래되다. 원. 멀리하다. 멀어지다. 또 소원하다. 소원하다. 거리가 멀다는 얘기예요. 내쫓다, 추방하다. 멀리 내쫓다, 추방하다. 또 싫어하다. 멀어졌다는 얘기죠. 어긋나다, 먼데 선조. 요거 나오죠. 선조. 신종추원의 원자는 선조, 조상들, 선조. 멀원.
멀원.
들어간 단어들 몇 가지 봅니다. 원근, 영원, 일모도원 세 가지 나왔네요.
원근, 영원, 일모도원.
원근 알죠?
네.
뭐 멀고 가까운, 뭐 미술 할 때 원근법 우리 알아야 미술 잘 그리죠? 원근, 멀원, 가까울 근.
원근,
영원, 길고 오랜 세월, 영원히 우리의 사랑은 영원할 거야.
영원.
뭐 이런, 앞으로 오래도록 변함없이 계속됨, 영원하다. 써줘?
네.
네, 영원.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짐, 영원. 일모도원.
일모도원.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사자성어, 원자 들어간 사자성어 대표적인 말. 일모도원, 날은 저물었는데 갈 길은 멀다. 봅시다. 일모, 모자가 저물모.
저물모.